제발 제발. Nice.
이번 암장은 경기도 수지에 위치한 볼더메이트입니다. 특이하게 암장에 탁구대가 있어 등반 전후로 가볍게 탁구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오늘은 크루원들과 함께 bouldering을 할 예정인데 다들 도착하기 전에 가볍게 몸부터 풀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손가락 예열 없이 등반하다가 다친 경험이 있어서 가볍게 손가락도 예열해 주겠습니다. 손 전체로 잡고 버텨주고 세 손가락, 한 손가락, 그리고 crimp hold까지 잡아줬습니다. 볼더메이트의 난이도 표기는 더클라임과 다르게 무지개색과 검정, 흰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빨간색이 제일 쉬운 난이도, 흰색이 가장 어려운 난이도입니다. 어느 정도 몸이 풀린 것 같으니 검은색 홀드의 보라색 난이도 문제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항상 좋은 조언해주시는 서창규 클라이머님의 조언을 받아 스타트 구간을 넘어가고 나니 뒷부분은 잡기 좋은 홀드들로 이루어져 있어 어렵지 않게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완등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왼손 포켓 홀드를 잡고 자세를 가다듬은 뒤 뛰어서 왼쪽에 있는 홀드들을 잡아야 했는데
Wow, nice.
뒤에서 응원해주셔서 더 힘내서 잡고 올라가 보는데 아래서 보긴 봤지만 발을 둘 곳이 없더라고요. 억지로 몸을 올리면서 힘이 많이 빠져서 내려갈까 했지만
제발 제발.
응원 듣고 마지막 힘 짜내서 완등까지 마무리했습니다.
Nice. Wow.
응원해주신 멋진 클라이밍 커플분 감사드립니다. TOD 크루원 중 한 분이 도착하셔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평소에 보통 파랑 난이도를 푸신다고 했는데 너무 쉽게 완등을 해버리시더라고요. 저도 다른 크루원들 오기 전에 보라 난이도 문제 몇 개 더 풀어봤습니다.
보라색 치고는 쉬운 편 같았는데 그래도 제 실력에는 아주 적당했어요. 이 문제는 오른쪽에 큰 홀드가 두 개나 있는데 어, 전혀 다른 루트로 등반을 해버렸네요. 각자 생각하는 다른 루트로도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다는 것도 클라이밍의 매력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파랑은 너무 쉽게 푸셔서 남색에 도전해보기로.
다음에 살 사이즈를 주시나요? 나이스.
왼발 toe까지 사용하며 역시나 남색도 가볍게 완등했네요. 저희 크루의 reach 이 위를 담당하고 있는 태겸님도 같은 문제를 붙어봤는데 워낙 키도 크고 reach도 길어서 그냥 슉슉 올라가서 완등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우리 크루원들, 어, 다른 크루원들의 등반도 한번 구경해볼까요? 이분은 이날 처음 본 크루원이었는데 어, 몇 번 안 해보셨는데도 무브도 굉장히 깔끔하고 지구력도 있으셔서 다들 깜짝 놀랐습니다. top을 어, 방향을 반대로 잡았지만 가볍게 바꿔주며 완등까지. 저번 영상에도 등장했던 민영이도 남색 문제에 도전했습니다. 잡기는 편하지만 거의 누워서 등반을 시작하는 overhang 문제라 어, 힘이 많이 필요했는데 이날따라 민영이가 아주 힘이 넘치더라고요.
힘이 남았네, 남았어. 아이고.
오랜만에 본 체리님도 평소보다 어려운 난이도도 거침없이 올라갔어요.
나이스.
요즘 바쁘셔서 자주 참석을 못 하시는데도 어, 실력이 오히려 늘다니, 저도 쉬면서 실력이 늘면 좋겠네요.
오른 무릎, 그렇지. 나이스. 천천히. 나이스. 야. 나이스.
크루원들이 열심히 하는 모습에 자극을 받아서 저도 이번에는 보라색 난이도 코디 무브가 있는 문제에 도전해봤습니다. 뛰어서 손과 발을 잘 짚어야 하는데 점점 하다 보니까 감이 오더라고요.
나이스.
손은 꽉 잡고 무릎을 적당히 펴줘야 발로 미는 힘이 생기면서 몸이 돌아가는 걸 버틸 수 있었습니다.
길다. 길어 길어.
길어 길어. 우리 모이면 제일 긴다 너.
나머지 부분은 특별히 어려운 부분은 없어서
와. 아, 저거 다 해봤는데.
와, 방금 손가락으로 와.
저희 클림프라고.
어, 하나하나 올라가 완등까지.
저거 뭐라? 이지해.
최근 성장세가 아주 무서운 다른 체린이의 파랑 문제 등반 영상입니다.
나이스. 파이팅.
아직은 힘을 많이 써서 올라가는데 그래도 끈기로 착실하게 성장하고 있네요.
오, 나이스.
혜민이의 보라색 문제 등반도 한번 보겠습니다.
뛰어. 나이스.
이게 탑전 홀드가 좋지 않았는데 어, 오른발 힐을 아주 야무지게 걸면서 금방 완등까지 이어갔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신아, 집중해서 해. 나이스.
저는 혼자 있을 때 실패였던 문제여서 힐 거는 위치나 방법을 다시 한번 듣고 저도 똑같이 해서 잘 넘어가니 완등까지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나이스, 걸렸다. 나이스. 자, 이제 발 집중.
탁 트인 전경도 볼 수 있는 볼더메이트에서 우리 크루원들과의 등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이 재밌었거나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